오늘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MCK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사람도 구해야 돼요. 탑서폿은 아직 안 구하고 제가 방송 키고 구한다 했어요. 해기 김레인 이렇게 할까? 일단 레인이 언니한테는 전화해볼게요. 레인이 언니, 어제 방송 하셨습니까? 안 하셨습니까?
잘했지.
안 하셨죠? 그럼 오늘 풀 컨디션이겠네요?
왜?
왜가 아니라 대문자 엠씨케이에 당신 해기 상대로.
야, 야 대문자 M.
오늘 킹의 생일이에요.
킹? 킹이 누구야?
킹봉준이요.
아, 봉준님 생일이야?
네.
그럼 더 안 되지.
아, 그럼 아, 그래서 안 한다고요?
응.
아, 진짜 안 할 거예요?
아니 근데 그 top할 사람이 없어?
없어요, 진짜. 이거 빨리 구해야 되는데. 그리고 만약 오늘 이거 먹으면 우리 배 터져 죽는 거야. 이런 기회 흔치 않아.
야, 이따 보자.
알겠습니다. 열 시예요, 열 시.
알았어.
네.
알아, 나도 좆됐어. 아니 오늘 대문자 MCK 섭외받아가지고 이만희가 상대가 없다고 해기님하고 탑라인으로 대문자 MCK 대놓고 대문자라니까 존나 무서워. 거기는 입장값이 너무 높아. 진짜 봉준님 생일 엠씨케이인데 범인되잖아? 진짜 좆대. <laughs> 존나 녹음기 돌린다고. 아, 피어리스래. 대대적 뭐야? 대대적 무서워. 대가 두 갠데? 지금 나 지금 너무 무섭다니까. 나 대대의 적인 대문자 엠씨케이인 게 너무 무섭다고.
아니 일단은 팀을 짜야 돼요. 임대가리랑 다누리가 비슷하니까 저기에서 그냥 뽑는 게 어때요?
다누리 또 자기가 뽑아야 돼서 또 툴툴대고 있는 거 아니야 또?
고민 중이에요 지금 누구 뽑아야 되는지.
너 요즘에도 그거 아니야? 바지 안 입냐?
어.
와 진짜 얘는 왜 이러는 거야 진짜?
아니 어차피 안 보여. 어.
아니 유난씨, 아니 그냥 무슨 말이냐면 방송할 때 바지를 안 입어요.
그럴 거면 플랫폼을 옮겨야 되는 거 아니야?
방송할 때 바지를 안 입어.
보이고 속바지를 한 적 있어?
그러면은 사다리 타겠습니다. 이만희 선, 이만희 선.
봉준이!
아이씨 뭐 개소리야.
근데 어차피 핵이 뽑아야 되긴 할 듯? 핵이 핵이 뽑을게.
아 이렇게 될 것 같았는데 이렇게 됐네.
아.
이만희, 다누리, 선후 가겠습니다.
네.
다누리 선, 다누리 선, 다누리 선.
이거 저 하이요.
야 근데 이만희 클테명 뽑아야 돼.
아니 근데 우리 딜 부족 아니야?
나온다니까.
이경미 씨 안 뽑으면? top에서 탱 해줄 수 있는데 클쌤도 탱커라 딜 부족단 날 것 같긴 해요.
오삼이면 경민이 오빠가 맞는 것 같기도 해.
그래 이경민 가자! 이경민 가자.
다들 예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laughs> 다들 일어나서 시청자들한테 다들 감사하다. 오십만 개 빵입니다.
와.
릴라 카서스 하, 릴라 카서스?
직스.
아 직스?
아, 근데 직스 진짜 날먹이에요 원딜 지금.
레넥 하나 밴해봐야겠다.
네.
아, 레인이가 레넥 했을 때 해기가 그래도 그나마 좀 잘하던데 그치 해기야? 어.
너 근데 top 릴리아 이런 거 하면 안 돼? 덕시?
어 그래서 지금 삼 팩에 나가면 제일 좋거든요 제가. 상대가 만약에 일 팩에 모델을 안 가져가면 제가 모델을 먹고요. 아니면 삼 팩에 나가야 돼요.
애쉬가 좋을 듯 그치?
그냥 애쉬 먹는 게 더 나을 듯요?
애쉬 하자 애쉬 하자.
이러면
어, 애쉬를 먹네?
이러면 너 모데 먹을 거야?
나 먹는 거 좋은 거 같아. 근데 어때?
어차피 선pick.
해기는 문도 일단?
문도 있고 올라프도 있어요.
올라프 하면 네가 라인전을 근데 진짜 잘해줘야 돼. 괜찮겠어? 올라프 할래?
네. 네 할래요. 이거 노틸에 마오면 괜찮은 것 같아요.
하자, 그럼. 올라프 잠깐 천천히 고르고 오케이.
가자.
가자. 파이팅.
파이팅! 일 세트 쩔기 중요하다. 다 있죠?
오케이.
네, 다 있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그 top 인베 가볼래?
아 근데 여기서 대기해요. 제가 해기님 아는데 여기서 대기해요. 여기 정확히 여기 있어요.
어 유치하다 쟤.
네. 음. 완전 붙어서 이렇게 붙어서.
네.
가자. 여기서 대기하는 거 봤거든? 롤랜드 할 때?
어,
역시 있다. 여기 있다! <laughs> 좋은데? 제발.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이만희 킬이다. 좋다.
라인 밀린다 밀리다.
아, 아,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괜찮아.
지금요?
아니야 저기 온다.
어 빼봐 빼봐.
집 가도 될 듯?
어 잠만 온다 이거 싸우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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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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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
밑에부터 밑에부터.
나이스.
오케이.
이거 마토 괜찮아 정신 차려.
어.
용 봐줘 용 봐줘 용 봐줘.
어, 용 봐줘.
이거 풀 풀 풀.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그냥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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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나 가는 중.
아니
이거
올라프 미아야.
얘. 얘 때려 때려 때려.
노플이야 노플 끌어봐. 둘 다 노플인데?
나, 나, 나 그거 없어.
올라프 안 보여. 올라프.
음, 계속해 계속해.
안 되나?
빼자.
올라프 없어?
빼야돼 빼야돼. 오케이.
참미야?
따라갔으면 안 됐나 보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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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후에 아 지나간 일이니까.
어 괜찮아.
나이스.
땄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나이스.
잡았어요 top. Nice.
오 나이스.
용, 어, 용쌈 보자.
음?
뭐지? 걔는 못 잡은 거라.
아 걸렸다. 쏘리.
이거 용하자 이거 용하자. 이거 무조건 하자.
네.
이번에 저 텔 되고 올라프 있을 것 같아요. 저도 둘 다 텔 돼요 서로.
천천히 해봐.
제리 멀어.
빼야 돼. 빼면서 해야 돼. 빼면서 해야 돼.
음, 제리 멀어.
들어가면 안 돼.
나 왔어.
어 이거 아, 천천히 한 명씩 안 되나?
앞에 거.
해봐 해봐. 앞으로 앞으로 가면서 해봐.
나 궁이 없어? 해봐. 와봐. 이만희 와봐.
아, 나 가는 하는
기다려봐. 어. 제리 안 오나?
나 왔어 왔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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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가 가 가 가.
저 텔, 텔 써야 돼. 잠시만요.
나이스. 다 잡겠다.
앞으로 언니 뚫어줘야 뭔가 될 듯?
어. 근데 나 top 맞긴 해야 돼. 이거 칠 거면 빨리 쳐줘야 되는데.
어. 쳐, 쳐볼래?
응.
와봐 와봐.
나 가는 중 가는 중.
나 궁 사십 초야. 나 궁 없어?
뒤로 뒤로 뒤로.
네.
레이나.
뒤로 끌어.
뺄게요. top 채굴 풀 채굴 당했다.
아 괜찮아.
아니 그냥 너 정신 차리고 그렇게.
Good.
밑으로 빼. 밑으로. 밑에 무빙.
예, 밑으로.
밑으로. 밑에 무빙. 이거 해도 돼.
어 왔다.
나 싸우고 있어. 나 싸우고 있어.
봐줘 봐줘. 어 봐줄 거야.
얘 입 빠졌어?
무조건 이겨 무조건 이겨.
싸워줘.
탔다. 나도 가는 중. 미드 봐줘 미드 봐줘.
막타 나이스.
저도 가고 있어요. 캐틀.
올라프 올라프.
나 빠질게. 나 빠질게. 잡아줘.
잡았어.
제발 잡아줘. 아이고.
나이스.
이거 할 거면 빨리 해야 돼. 올라프 top이야.
바로 쳐야 돼.
바로 쳤어? Top 밀렸어. 이거 강제로 한번 열어보자.
아니 아니야. 이거 오케이.
안 돼? 오케이.
어 정비해야 돼 정비.
얘, 얘 안 돼? 얘 안 돼?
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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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데리고 가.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어. 이거 미드.
얘 잡았어?
미드도 봐야 돼. 이거 너무 많이 그거 하면 안 돼. 캐틀은 찍어.
네.
캐틀은 할 거 생각해. 어.
어 bottom 가볼래?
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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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또 끝?
네.
나 천천히 받아볼래? 천천히. 너무.
음, 천천히 해볼게.
사 대 오야.
포커싱 해봐.
안 하는 게 좋아.
그런데 브라운 빼면서
올라프 노고.
어 나이스.
해봐, 해봐, 해봐,
앞으로 가봐.
아, 또 죽어도 좀 해볼래?
어.
어? 너가?
가봐 가봐 가봐. 어.
아 까비 나이스.
풀 뺐어, 풀 뺐어.
애쉬 노플.
좀 봐주라 이거.
이건 안 돼. 이거 못 봐줘.
이거 하면 안 돼?
여기 텔
용하자 용하자.
어, 어, 어. 이거 해봐. 이거 끊어줘봐.
나 이렇게 해볼게.
어 이거 이거 야 이거 먹는다. 이거
이거 먹는다. 이거 먹는다. 개 먹는다.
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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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얘 노플이야.
나이스.
잡았다. 얘 이거 잘 먹어. 나이스! 왔어?
이거 궁 쓸 테니까 먹자.
예. 나이스. 빠지자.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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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응.
빼 빼 빼.
살 수 있는 사람 살자 그냥.
나 궁 있긴 하거든.
계속 하면은
mid 나가도 돼. mid 나가자. mid 나가자.
아, mid 나갈게.
mid 이 차 하자. mid 이 차.
오케이 오케이.
나 우선 일로 쏘긴 했어.
나도 mid로.
애쉬 궁 썼다. 애쉬 궁, 애쉬 궁.
나 맞았다 맞았다. 잠깐만. 나 뺄 수 있거든 근데.
기다려봐. 오케이. 너무 길면 이거.
아니야 저거 죽었어. 이거 mid 해야 돼. mid 얘들아.
아, 해, 해, mid.
mid. 아니야 저거 죽었어. 이거 mid 해야 돼. mid 얘들아.
아, 해, 해, mid, mid.
mid.
가는 중, 가는 중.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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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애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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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쉬부터 애쉬 하고 뒤로 빼면서 트런들 뒤로 빼면서 트런들 뒤로 빼면서 오른쪽으로 빼야 돼. 아니야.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빠져봐. 나 가는 중이긴 한데 안 닿겠다.
이거 빨리 돌아가지고 mid 했었어야 됐을 것 같아.
이거 하자. 이거 해봐. 와봐.
어 가는 중.
가는 중.
멀어? 제리 멀어?
천천히 천천히.
제리 멀어? 제리 멀어? 잠깐만.
천천히.
애쉬 데려갔어?
어.
저 약간 전장 그거 벗어났어요.
애쉬 노플?
마태야 너가 도와줘. 계속 좀, 좀 해줘. 너, 너 죽어도 돼.
야 뒤에도 개피고 다
얘 개피야, 얘 개피야. 아 내가 너무 일찍 들어갔다.
이거 상대 앞라인부터 우리 패야 되거든? 너무 깊게 안 빨려도 돼.
그냥 안에서 막아. 안에서 막아야 돼.
억제기는 치면 주자.
네.
싸우면서.
저런 거 빠졌을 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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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우리 mid도 막아야 돼.
음, mid 한번 한 라인 맞고 가라. 가, 다 가면 안 돼. 다 가면 안 돼.
top에서 이거 살짝 그 가는 봐야 돼.
응. 됐어 됐어 됐어. 억제기 줘.
나 이 지금 붙을 수 있는데. 지금 해보.
해볼까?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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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베이가.
브라운.
베이가 아예
뒤에 뒤에 올라프.
뒤에 올라프 뒤에 올라프 하죠.
올라프 볼게. 올라프 볼게. 올라프.
올라프 봐줘야 돼.
녹았어 나 녹았어.
뒤로 빼면서 뒤로 빼면서 뒤로 타워에서 막아야 돼. 타워에서.
타워에서 싸워야 돼.
이거 아.
아 근데 내가 너무 못했다 진짜로. Sorry.
아.
나 이거 이거 진짜 나 때문에 졌어. 이거 진짜 나 때문에 졌어.
아니 근데 뭔.
근데 이거 이길만 한 거 같은데 나는.
근데 이, 이길만 해. 전혀 질만하지 않잖아.
근데 우리 한 판 졌어. 이제 시작이야.
맞아, 오판이야, 오판.
너가 제일 벌벌이야 토마토.
아 맞아. 나 첫 판 긴장 너무
맞아 말 좀 해. 할 수 있어. 아 근데 질 정도 아니야 절대로.
그 첫...
나는 이거 카밀이랑 케넨 ban한 다음에 일라오이 하는 거 어때요?
일라오이 ban했잖아. 일라오이 ban했잖아 우리가.
아, 아 우리가 ban했구나. 아 sorry.
아 정신 안 차릴래 진짜?
아니 같은 팀 꼽줘서 좋은 게 뭐야?
맞아 멘탈 깨지 마. 멘탈 깨지 마.
뭐 해줄까 top에서? 앞라인?
너 릴리 할래?
그래 할게요.
뭘 안 할게.
오케이.
언니 할 수 있어.
릴리아 줄게.
근데 top릴리 하면 내, 내 생각에 애기야 너 그냥 케넨 하면 맞, 되, 좋을 것 같은데 원거리에서?
어 그럴까요? 케넨
하는 거는 좀 농락당해서 어, 그냥 멀리서 짤짤이 하는 게 좋긴 해요.
케넨 할게요. 네.
어떡해?
붙어줘.
응? 오빠 bottom이 먼저 가 저쪽.
천천히 해봐.
오빠 나 서스까지 왔어?
나오고 있거든.
나이스.
나이스 잘 뺐다.
여기, 여기 싸움 보자. 하자 하자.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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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해, 무조건 해.
갈게, 어 해 해.
알겠어.
나이스.
나이스. 유충 보러 갈게요 지금.
삼거리에
그리고 너희는 항상 그 뭐야 bottom 자, 자크 점프 뛰는 것만 조심하면 돼.
안 되겠다.
네.
어.
유충 아직 안 쳤어요 상대.
어,
릴리아는 그 라인 밀고 이거 붙어줘.
이거 먹을게. 나 와드 나가야 돼.
음.
저 위에 싸워요?
어 빼면서 해봐. 풀, 풀 있어. 너 풀 있어.
있어요. 잡을 수 있어요 이거? 잡아주세요.
와드 있어?
나 와드 십육 초 언니.
자크가 계속 안 보여가지고.
뺄 수 있나?
아!
아, 이게 원콤이 안 나?
아 진짜.
아.
그러게? 그게 안 나네.
네.
이거 보자 경민아.
어 오케이 오케이.
언니 나 이제 육 렙.
맞다. 아니야 나 쿨하게 썼어. 응. Bottom이야.
나이스.
나이스.
나 이거 먹고 top 붙어줄게. Top 깨자.
아트록스 레드 먹고 나 집 짓고 올게. 나 집 짓고.
자꾸 top인가? 왜 공수지?
아니 아니야 top은 계속 진짜 안 싸우면 돼. 진짜 top은.
나 이길 것 같은데?
어어 그래.
어, 이겨 이겨 이겨.
이겼어, 이겼어.
나이스.
나이스.
이겼어.
나이스. 상대가 무리했어.
깜빡했는데 와줄 수 있어?
아, 아. 빨리 가줘야 됐어.
아 쏘리 쏘리. 아 너무 급발진.
나 이거 지울게. 오공 나.
음.
Top에 tel 썼어.
올라와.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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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tel 봐줘야 돼. tel 봐줘야 돼.
빼면서 해야 돼. 빼면서 싸움 보면서 너.
안 돼. 아, 이거 안 돼.
케넨 봐봐. 케넨 봐봐.
쭉쭉 싸워. 마타야 너 죽어도 돼.
맞췄어 맞췄어 맞췄어.
계속해 계속해.
나 그거 일 초. 야야 이거 잡았어.
나이스.
나 탱이야. 나 해. 계속해 계속해.
나 mana가 없어.
포탑 포탑 하고 하면 돼.
포탑,
포탑 해.
님 너무 잘했다.
예?
쏘리.
조심해 이번엔 케넨 tel 있어? 나 없어?
여기 있다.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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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중.
이거 봐줘, tel 봐줘. tel 봐줘.
없어 나 tel.
탈진 걸었고 탈진 걸었고. 이거 그거 나도 공 떴어 공 떴어. 솔라리 켰어 솔라리 켰어. 케넨 물었어.
잘했어 이년아.
아.
존나 잘했어 이년아. 그게 너.
바론 치자 이거. 아 근데 이거 나 강타 없거든? 싸움 봐야 돼.
내가 핑
싸움 볼 거야 이거. 싸움 볼 거야.
내가 위에 올라가서 싸움.
어. 케넨 여기 있다. 케넨 여기, 케넨 여기다.
노플이야.
어.
나 mana 없긴 해.
저거 Q 같은 거 해도 돼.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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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다시 바로 바로 바로.
어. 여기 자크 봐줘. 여기 봐.
위에 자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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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위에 위에.
자크 봐줘.
나도 올라갈게.
밖에 없거든?
내가 못하고 해볼 거야.
공 떴어 그냥.
나이스. 마토 잘했다.
끝. 이거 먹어 먹어.
먹자 먹자 먹자.
아니야 아니야.
본대는 mid, 아트만 bottom. 본대는 mid. 아트만 bottom, 나머지 mid.
네, 아트만 bottom, 나머지 mid.
우리 bottom으로 돌아, bottom으로 아,
top으로 가, top으로 가, top으로 와, 다 top으로 와. 너 너 물리지 마, 너 물리지 마. 아, 야 물렸다, 씨발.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Bottom 봐, bottom 봐, bottom 봐.
빨개 싸우게, 싸우게, 싸우게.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지겹비.
해봐, 해봐.
재워, 재워 일단.
재웠어?
공 썼어요.
케넨, 케넨 봐주고. 난 미, top, top 좀 밀면 돼. 이거 잡아, 빼, 빼, 빼.
예, 예, 나 타워야, 나 타워야, 때려, 때려.
Nice!
Nice! 하, 다행이다.
와, 맞췄다, 일 대 맞췄다.
야, 봉줄이 허리 아프대.
야, 나, 나 유통기한이 다 왔어, 얘들아.
어?
아, 어떡해.
아, 제발 다 이기고 아파 그냥.
<laughs>
근데 오빠 진짜 조금만 참아줄 수 있어? 내일 휴방하더라도.
근데 오공을 내가 너무 잘하긴 했다. 이거 인정하지?
인정. 진짜 잘했다.
죽였어. 그냥 역대급이었어.